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안녕하세요. 퀴즈쇼 큐큐 큐의 재관, 재관둥이 오재관입니다. 겨울바람이 아주 춥죠? 칼바람이 막 몸속에서 으르르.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은 감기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코로나십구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은 일단 가시지 않는 거 아시겠죠? 자, 퀴즈쇼 큐큐 큐 시청자 여러분, 마스크는 이제 정말 필수입니다. 퀴즈도 풀고 마스크도 받을 수 있는 퀴즈쇼 큐큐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잠깐! 제가 목이 많이 타서 아, 여러분의 사랑에 정말 목이 탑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구독, 좋아요는 저를 재간둥이로 만들어요. 뿌잉뿌잉. 자, 퀴즈쇼 큐큐 큐 십일 회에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당첨되신 분들, 그리고 아직 당첨되시지 못한 분들 앞으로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이제부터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돌아라 돌아라 추첨 시작. 고고 고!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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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당첨되신 분들에게는 축하 축하드리고요. 아직 당첨되시지 못하신 분들 재도전 아시죠? 자, 지금 영상 아래에 메일 주소가 있죠? 당첨되신 분들은 이 메일 주소로 댓글을 남기신 유튜브 닉네임과 함께 성함, 받으실 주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상품을 후다다다닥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에도 퀴즈쇼 큐, 큐, 큐 빨리 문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쇼 큐, 큐, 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다 버스가 그냥 쌩 하고 지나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제부터 그런 걱정은 no, no, no! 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시내버스 땡땡땡 서비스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정류소에서 경기버스 정보 앱을 열고 도착하는 버스에 땡땡땡 버튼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되고요. 만약에 땡땡땡을 요청한 버스가 부정차하면 간편 신고까지 된다고 하네요. 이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일 번 신고벨, 이 번 버스벨, 삼 번 경기벨, 사 번 승차벨.
음, 이번 힌트 없습니다. 자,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다 나오니까 한번 찾아봐 주세요. 이 정도의 노력은 반드시 필요한 거 아시죠? 자, 퀴즈쇼 큐 큐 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오, 엑스 퀴즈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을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잘 들어주세요. 십이월 십사일부터 삼 주간 경기도민 누구나 무료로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제가 지난 문제도 그렇고 이번 문제도 그렇고 아, 힌트가 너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 힌트는 그래도 하나는 드리겠습니다. 자, 경기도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것밖에 못 드려서 정식으로 죄송합니다. 자, 퀴즈쇼 큐 큐 큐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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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성 퀴즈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문제가 나갈까요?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잘 들어주세요. 시옷, 티읕, 지읒. 다시 한번 시옷, 티읕, 지읒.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음, 그래도 초성 퀴즈는 힌트를 요만큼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자, 십이월 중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날이죠. 물론 어른들도 좋아하고요. 땡땡 땡땡. 자, 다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상품 소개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해 보신 분들이 엄청 편안하다고 소문이 자자한 패션 마스크 오 종, 오 종, 오 종 세트입니다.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패션 마스크 오 종 세트를, 그리고 재밌는 댓글을 보내주신 분께도 같은 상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숑숑숑. 자, 지금까지 재관동이 오오오 재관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재관동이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